네, 안녕하세요. 킹송 16X 초기 세팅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전원을 껐다 켭니다. 켜게 되면 좌측에 녹색 LED가 점멸하게 되고요. 만충이 되었을 경우 13개의 LED가 점멸하게 되고, 배터리가 줄어들게 되면 LED의 숫자도 감소합니다. 기본적으로 16X의 전조등은 조도 센서에 의해서 어두워지면 전조등이 밝아지게 되어 있는데요. 수동으로 눌러주면 좀 더 밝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조도 센서를 이용하시기보다는 수동으로 눌러서 밝게 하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킹송 16X의 가장 취약한 점은 손잡이입니다. 손잡이를 넣었다 빼게 되는데요. 보통 이렇게 길게 하게 되면 허리 부분과 끝에 부분에 손상이 오고 고장이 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캐리어는 상당히 조심해 주시고 넣었다가 빼서 약간 중간쯤에 2단계에서 이용하시게 되면 조금 부하를 2단계로 이용하시면 부하를 줄이실 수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2단에서 움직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길게 빼서 다니시는 것보다는요. 그리고 넣으실 때는 양쪽에 체결된 부분 확인하시고 끝에 부분, 끝에 부분 양쪽 두 개가 체결된 부분 확인하셔서 이쪽에 부하가 걸리지 않게끔 신경 써주시고, 한번 들게 되면 공회전 방지 버튼 걸리고 따닥 공회전 방지 버튼이 해제됩니다. 들게 되면 공회전 방지 버튼 작동, 내려놓으면 공회전 방지 버튼 해제입니다. 이 제품은 튜닝 제품입니다. 버튼을 눌러서 움직이게 되면 파박이가 작동이 되는 제품입니다. 어플 설정 알아보겠습니다. 어플이 이렇게 작동하게 되면요. 설정창을 눌러서 속도 설정은 동의해 주시고, 알람은 보통은 1단계 알람은 끕니다. 1단계 알람 끄시고 2단계 알람 30을 해보겠습니다. 30, 3단계 알람 38, 두 번의 알람이 울리게 되고요. 알람을 못 들었을 경우에 발판 들림, 물리적으로 발판이 들어 올려서 위험을 알려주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39, 38 정도로 맞춰보겠습니다. 확인 버튼 누르시고 나갔다가 라이트 설정은 원하시는 라이트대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필요 없으시면 손 안 대셔도 됩니다. 소리 설정은 소리에 블루투스와 음성 스피커에 알람의 소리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수평 설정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능하면 손 안 대시는 걸로 하고요. 라이딩 모드는 숙련 모드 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작동을 멈추기 위해서 들어 올리십시오. 이게 공회전 방지 버튼입니다. 공회전 방지 버튼은 비가 왔을 때 오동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회전 방지 버튼이 작동되어서 자이로가 안 잡혀서 운행을 못 하시는 경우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온다 그러면 공회전 방지 버튼이 오동작을 일으키구나 하시고 꺼주시면 됩니다. 꺼주시게 되면 공회전 방지 버튼이 없이 공회전 방지 버튼 쪽에 습기가 있게 되면 오동작을 하니까 그 부분에 물기가 마르고 다시 정상 작동을 하면 그때 공회전 방지 버튼을 켜시고, 왜냐하면 공회전 방지 버튼이 작동을 하게 되면 자이로가 안 잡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비가 오는 동안에 운행을 못 하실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때는 스위치 작동을 멈추기 위해서 들어올리십시오 버튼을 눌러서, 이 부분이 공회전 방지 버튼이니까 공회전 방지 버튼을 해제하시고 타시면 됩니다. 공회전 방지 버튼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오동작이 있을 때는 이 부분을 해제하시고 운행하셨다가 고장 수리를 하시거나 아니면 습기가 말라서 공회전 방지 버튼이 제대로 작동할 때 그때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기체가 일정 시간 되었을 때 꺼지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없애서 이 밑에 부분에 아무것도 없게끔 해제하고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